이번 주 중반까지도 쾌청한 하늘 보기가 어렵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부산 곳곳에 빗방울이 살짝 흩날리고 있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먹구름이 가득한 가운데 오후까지 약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전국이 대체로 흐립니다. 서해상에서 또 다른 비구름이 들어오면서 오늘 오후 중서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내일은 전국에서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20도, 그 밖의 지역들은 18도에서 19도 안팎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25도, 남해 24도, 양산은 26도로 어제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1.5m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모레 오전까지 비가 오락가락하다 오후부터 하늘이 맑아지겠고요. 10월이 시작되는 주 후반에는 청명한 하늘이 계속되겠습니다. 가을볕에 기온이 조금 올라 한낮에는 늦더위로 다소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